사물인터넷 Internet of Things, IoT는 인터넷에 연결된 다양한 사물들 간의 정보 교류와 연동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입니다. 즉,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물건이나 장비 등에 인터넷 연결 기술을 적용하여 그들끼리 자동으로 정보를 주고받도록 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능과 가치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사물인터넷은 센서와 액추에이터, 네트워크 및 클라우드 기술, 빅데이터 분석 기술 등을 활용하여 실시간 데이터 수집 및 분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생산 및 제조 공정에서의 효율성 향상, 자동차 및 가전제품에서의 스마트 기능 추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혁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은 가정에서 스마트 홈 기기를 사용하거나 스마트 시티에서 최적의 교통 체계를 구축하고 도시의 안전을 유지하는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도 사용됩니다. 또한 의료, 농업, 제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적용되어 자동화와 최적화, 실시간 모니터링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물인터넷은 향후 더욱 활용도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센서, 액추에이터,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가속화된 기술 발전과 함께 더욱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서비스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이 제공하는 새로운 가치와 생산적 효율성뿐 아니라 개인정보 보호, 보안 및 개인의 자유 등과 같은 문제들도 고민해야 할 과제입니다.